지난 팔월 개소한 안양 월드휴먼브리지 사랑나눔터는 복지의 음지에서 빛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생필품을 전달하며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임용택 안양감리교회 목사는 나누는 기쁨과 축복을 강조하며 간접적인 이미지 전도가 느리긴 해도 길게 보면 견고한 선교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송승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나누고 비울수록 커지고 채워지는 행복 방정식. 안양감리교회 한 귀퉁이에 자리한 사랑나눔터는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안양 월드휴먼브리지가 제도적 지원에서 밀린 이들에게 현실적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사랑 나눔터는 올 팔월 십구일에 개소를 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위기 가정들, 저소득층 가정들, 장애인들이 의외로 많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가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또 주변에서 소외된 그런 분들을 돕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생필품들을 나누기 위해서 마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그 사랑 실천을 보면은 그 핵심이 나눔이더라고요.
안양감리교회는 시설과 공간을 후원하고 있으며 교인들의 선한 씨앗 헌금과 교회 카페 수익금 일부도 사랑나눔터에 사용됩니다. 비기독인이 물품을 구매하고 교회 분위기를 자연스레 접할 수 있도록 예배가 있는 매주 주일과 수요일 이 회 운영합니다. 안양시와 주민센터, 세 개의 종합복지관 도움으로 소외된 이웃을 발굴하며 현금 대신 사랑나눔터에서 발행한 상품권만 취급합니다.
복지관에서 혜택을 주니까 살림에 필요한 거, 또 세탁에 빨래할 게 필요한 거 많은 도움이 되죠. 내가 필요한 것만 가져가니까 사랑을 듬뿍 받고 있어요.
사랑나눔터에는 여섯 명의 자원봉사자가 헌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랑을 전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기뻤고요. 저도 막 이렇게 활력이 넘치고요.
멀리 계신 그 장애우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들 이제 모셔다 드리고 차로 같이, 그리고 난 후에 이렇게 집에 오는데 손으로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그분들을 섬길 수 있다는 데에서 아, 이것이 진정한 기쁨이고 감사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
교인들은 경제적 취약계층을 위해 같은 물품을 원 플러스 원으로 구입해 사랑나눔터에 기증하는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보통 교회 건물이 있어도 교인들을 위한 거의 공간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 나눔터와 같은 공간이 있다고 한다면은 한국 사회가 한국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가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이런 교회들이 점점 늘어나고 사랑 나눔터가 늘어나면 어, 한국 교회 전체의 선교에도 좋은 영향이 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랑나눔터는 일부 이기적 자태의 한국교회에 베품이란 미덕으로 그리스도 정신을 펼치고 있습니다. 물질이 줄 수 없는 행복이란 무형의 자산. 사랑은 마치 입맞춤과 같아서 얻기 위해선 누군가에게 아낌없이 다가가야 합니다. GOODTV 뉴스 송승은입니다.